안녕하세요. M&H 도장의 땅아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M&H 도장의 호빵소입니다. 오늘은 M&H 도장의 PTSD 챌린지 7일차입니다. 7일차 운동은 side leg raise인데요.
Side leg raise는 여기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을 둘이 같이 강화하는 운동입니다. 여기서 왜 엉덩이 근육을 강화해야 돼요? 라고 의문을 갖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엉덩이 근육은 사실 몸에서 가장 큰 파워를 낼 수 있는 근육입니다. 상체와 하체를 연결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엉덩이 근육이 약화되면 척추가 이렇게 삐뚤어지거나 아니면 무릎, 허리, 어깨 이런 커다란 통증, 관절 통증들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단련해야 돼, 약해지면 안 되는 근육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운동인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벽이나 냉장고나 아니면 의자도 좋습니다. 이렇게 꽉 붙들어 주세요. 흔들리지 않는 거를. 그 다음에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들어줍니다. 자, 이때 주의할 점은 발가락 방향이 지금 앞을 보고 있죠. 그러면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다리가 골반이 이렇게 벌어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틀어지거나 하면은 안 됩니다. 단련하는 근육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동을 쳐서 팍 하고 차면 다칠 수가 있어요. 천천히 올려서 90도를 목표로 올려줄 겁니다. 호빵사부님은 더 올릴 수 있죠?
네?
<laughs> 여기까지 가고. 자, 이 근육을, 이 운동을 하면 우리 태권도 하는 친구들은 옆차기를 아주 높이 힘있게 찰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많이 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아우, 깜짝이야.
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요, 형님.
이렇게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빠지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됩니다. 이상한 동작이 되죠. 어깨랑 엉덩이랑 발이랑 일직선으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, 반동 들지 말고. <laughs> 여기까지. 아, <laughs> 왼발 30개, 오른발 30개입니다. 하실 수 있겠죠? 파이팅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